헤데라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저 오늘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354원에 마이너스 3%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우선 고점이 이 구간, 자, 지금 이전에 7월 27일 구간이고요. 자, 이때 416원까지 올라갔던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354원은요. 자, 이 종목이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15% 이상 지금 빠져 있다. 자, 예상보다는 많이 안 빠졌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자, 미국 정부가 직접 개입한 정황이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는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지금 헤데라 코인이 엄청나게 부각을 받을 수가 있는 거는, 자, 이전에 한 번 올라왔을 때 단기 800%나 올라갔던 이력이 있어요. 자, 이 800%라는 숫자는요, XRP도 400%, 도지코인도 400%, 시바이누도 400%, 자, 이런 식으로밖에 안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많이 올라왔던, 자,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다른 종목들도 많이 올라왔던 이슈들이 있었는데, 자, 그 어떤 종목보다도 탄력적인 흐름은 헤데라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회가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자, 이 종목은 조정을 받을 때 사야 되고, 자, 올라갔을 때 사다가는 하락도 똑같이 이렇게 탄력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처럼 급락세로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을 보이는 게 고점 대비해서 고작 20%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때 지지라인도 탄탄하게 있거든요. 지지라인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지지도 될 수가 있을 뿐더러, 자, 여기에서는 지금 하락 추세가 과매도권까지 지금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자, 과매도권에 진입을 한다면 올라갈 수 있을 때, 과매수권까지 올라갔을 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먹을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거예요. 먹을 수 있는 게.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지금 조정을 받는다는 거는, 자, 이 종목이 저점을 높이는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미 저점 대비해서 6월 22일 날, 자, 이게 보세요. 저점이 176원인데 아까 제가 416원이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도, 자, 플러스 200% 가까이 올라갔다라는 점에서 한번 올라갈 때마다 얘는 100% 이상은 올라가는구나, 뭐 200% 이상은 올라가는구나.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매수를 했을 때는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또 있죠. 기대치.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구간도 지금 저는 지지를 받고 저점이 완연하게 높아지는 흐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최대한, 자, 이런 조정 구간을 이용해서 매수를, 자, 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도, 자, 이전 고점 구간 있잖아요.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이 위에 있는데, 자, 여기 구간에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 구간이 1월 17일 날 찍어줬던, 자, 591원이에요. 자, 이 구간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고, 자, 이 구간을 왜 돌파하려는 움직임이냐? 자, 이전 저점 구간을 다 돌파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매물도 지금 어느 정도 소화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올라가면은 그냥 고점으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100% 무료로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제가 24시간 드리고 있으면서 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 엄청난 혜택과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식으로 이런 탄력적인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냈는지 여부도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장이 오히려 꺾일 때 자, 꺾일 수 있는 종목은 있어요. 왜냐하면 악재가 났기 때문에 꺾일 수 있는데 헤데라라는 코인 자체는 미국 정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거는 곧 트럼프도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자, 트럼프에 대한 밈코인 사랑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가격이 작은 종목들일수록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큰데 여기서 미국 정부가 개입을 직접 했기 때문에 조금만 매수를 해준다면 자, 입소문을 타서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외신들이 앞다투어서 헤데라 코인을 자, 2,000원 간다 또는 3,000원 간다 이런 얘기가 정말 많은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자, 이렇게 찌라시에 대한 내용, 세력들에 대한 정보들을 제가 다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면서 자, 또 중요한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선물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00% 지원이고요. 자, 100% 500만원 현금 지급입니다. 자, 투자 지원금 혜택을 드리는데 구독자는 자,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코인이나 자, 상품권으로 지급을 하는 게 아니라 100% 현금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1인당 월 평균 소득은 320만 원이라고 합니다. 지원금만 챙기셔도 여러분들은 한 달 평균 월급하고도 자, 1.5배를 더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써있죠. 자, 100% 무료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꼭 지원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회사에서 특별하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지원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지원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상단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 010-5434-6669번으로 영상을 보시는 즉시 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남들보다 빠르게 500만 원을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되고요. 숫자 2번은 제 직속 번호이기 때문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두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드려왔지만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수익에 대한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이 올라갔어요. 자, 오늘 구간이 60원 구간까지 올라갔고요. 정확히 여기 보시게 되면 60.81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최초에 6월 22일 날, 자, 6월 22일 날 정확하게 자, 문자로서 여러분께 저가 매수를 드려왔고요. 매수 매도노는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구독자 핵심 자, 코인이라고 해서 퍼치펭귄 11.1원에 제가 부분 매수를 드렸고요. 자, 손절가도 이렇게 나갑니다. 자, 목표 주가를 최초 자, 60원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슈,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6월 22일 10시에 밤 10시입니다.
그래서 010-5434-6669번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제가 여러분께 자, 이렇게 전송해 드렸습니다. 제가 최초 매수를 드렸던 이 분봉으로 봤을 때 30분 봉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6월 22일 날 자, 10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이 구간의 최저점은요, 자, 10.97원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10시 이후로 자, 계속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제가 매수 드렸던 가격까지 계속해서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드린 이유가 있었죠. 자, 여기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자, 이 종목 밑꼬리 중에서 이 밑꼬리가 나왔을 때 제가 분명히 매수 시그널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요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찍히는 캔들과 그 다음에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이 뜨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저점을 찍어서 자, 문자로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터치펭귄 두 번째 문자로도 제가 14.5원에 자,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에서 손절가, 자, 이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슈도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6월 28일 9시 5분에 매수를 드렸어요. 자, 똑같이 여기에서도 제 문자, 자, 그죠? 제 개인 번호로 해서 문자로 나갔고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문자로 나갔을 때, 자, 9시 5분에 문자가 6월 28일 날 나갔고요. 자, 이때 문자를 드렸을 때, 자, 14.5원에 매수를 냈는데, 자, 여기 보세요. 14.26원까지 밀렸잖아요. 제가 매수가를 넉넉하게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나서 그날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전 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자, 5월 14일 구간 정확하게 24.73원 있죠. 자, 이거 돌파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돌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돌파로 움직일 때 자, 이 매수세가 정배열권에 올라갔을 때부터 자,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더니 자, 쭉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저항권 있죠. 저항권을 자, 만약에 뚫지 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일정 구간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서 14일선 지지를 받고 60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자, 이렇게 저항권을 뚫어주는 흐름에서 제가 목표 주가까지 이 종목 무조건 자, 이 60원에서 자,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나왔냐면 자, 이렇게 60.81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자, 문자로 매수가 나가면 매도가 나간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터치 펭귄은요, 제가 매수를 두 번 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도도 드렸습니다. 자, 60원 전량 매도 걸어주세요. 자, 목표 주가 60원, 단기 수익주 최소 자, 440%, 자, 최소 400% 이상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7월 22일 날 10시 30분에, 밤 10시 30분이에요. 자, 이때 매수 그 다음에 마지막 매도, 자, 이렇게 문자가 나갔거든요. 터치 펭귄은 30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요 구간 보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게 7월 22일 날, 자, 10시 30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시 30분에 문자를, 자, 58.45원까지 올라갔을 때 문자를 드렸고요. 제가 문자를 보내니까 얘가 또 밀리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밀리는 흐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게 제가 매도를 왜 걸어달라고 하냐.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7월 23일 날, 자, 3시 30분. 이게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자, 여기에서는요, 60.81원까지 찍어줬어요. 정확히 찍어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자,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매도를 걸어 드리라고, 전략 매도를 걸어 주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것도 전략이죠. 왜냐면 우리가 매도를 걸고 자면, 자, 나중에 가격이 찍히면은 매도가 당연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자, 7월 23일 날, 자, 새벽 3시 30분에 고점을 찍어주면서, 자, 목표 주가 60원을 달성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한 달이 걸렸어요. 이 한 달이 400% 먹으려고 업비트에서 한 달이 걸렸다. 이것도 단기 수익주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목표 주가까지 가는 거는 목표 주가를 못 찍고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매수 문자도 드려왔고, 그 다음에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 매수 매도를 다 드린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가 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과, 자, 500만원 지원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엄청난 혜택을 꼭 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익을 저를 발판 삼아, 자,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